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우리는 살면서 몇 번째 많이 요즘에는 우리 삶을 둘러싼 환경과 생활 방식이 매우 복잡다단해지면서 어, 아주 자주 머리가 아픈 그런 두통을 경험을 합니다. 이마에서부터 관자놀이, 머리 뒤쪽 그리고 뒷목 등으로 이어지는 여러 형태의 통증, 정말 신경도 쓰이고요, 짜증도 나고 컨디션은 뚝뚝 떨어지고 심지어는 머리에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닌지까지 생각하게 되는 아주 고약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일상생활이나 업무를 할 수 없을 정도의 극심하고 지긋지긋한 편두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통증이 왔을 때 당장 병원에 갈 시간이 없거나 또는 뭐 집에 진통제가 없고 또한 진통제를 오랫동안 먹어도 좀처럼 증상이 호전되지 않았을 때 어, 이용하면 통증의 정도와 개인 요인에 따라서 다소 상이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 대략 한 이십 분 내에서 신기하리만치 그 통증이 사라지거나 대폭 줄어드는 식품이자 약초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두통은요, 크게 특별한 원인 유무에 따라서 일차성 두통과 이차성 두통으로 구분이 됩니다. 오늘 주목할 두통은 특별한 원인이 발견되지 않는 일차성 두통인데요. 아, 일반적으로는 스트레스, 피로, 수면 부족 등이 그 요인으로 추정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명확하게 그 원인이 밝혀 있지는 또 않습니다. 자, 이 일차성 두통에는 많은 사람들이 가장 빈번하게 경험하게 되는 긴장성 두통이 있고요. 그리고 극심한 두통이 짧게 머리 한쪽에서만 생겨서 수시간에서 수일 동안 짧게 반복되는 군발성 두통이 있습니다. 아, 세 번째가 편두통인데요. 음, 편두통을 흔히 머리 한쪽의 부위가 아픈 두통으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어, 하지만 편두통은 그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거나 업무를 할 수 없을 정도의 극심한 통증을 수반하고요. 많은 경우에는 구역과 구토, 어, 또는 빛과 소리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증상까지 동반하는 그런 두통을 말합니다. 나아가서는 아주 심한 경우에는 안면마비감이나 시력장애, 언어장애까지 겪을 수 있는, 어, 그런 두통입니다. 어, 이런 편두통은 전문가의 치료나 처방 없이 진통제를 함부로 남용하게 되면 오히려 두통이 만성화되거나 또 진통제 내성이 생겨서 일반적인 진통제라도 쉽게 개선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통이 없어졌음에도 완전히 회복되지 못하고 후유 증상이 남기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편두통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안타깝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편두통을 유발하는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하고 참기 힘든 편두통의 통증을 사라지게 하거나 대폭 감소시킬 수 있는 식품이자 약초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머위입니다. 이 머위가 얼마나 두통에 대단한 식품이자 약초인지 지금부터 그 근거와 경험사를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머위는 초롱꽃목 국화과 머위 속의 여러해살이 풀이고요. 머위속은 전 세계에 약 한 이십 종 정도가 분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어, 머위와 어, 산에 있는 산머위 두 종이 자생을 합니다. 이 머위는 산이든 들이든 뭐 혹은 어, 논밭이든 다소 습하면서도 배수가 잘 되는 곳이면 어디든 쉽게 자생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재배도 많이 이루어지고 어, 그리고 대표 봄나물이자 세계적으로도 그 약성을 인정받는 그런 약초이기도 합니다. 아, 머위의 이런 이름은 머위 외에도요, 머우, 머구, 머구대로도 불리고요, 뭐 한약명으로는 봉두채, 그 외에도 관동화, 사두초 등으로 불립니다. 머위에는 대부분 수분이 엄청 많은데요. 어, 그 중에 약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고요. 그 외에도 뭐 단백질, 지질, 탄수화물, 회분, 어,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머위의 백 그램당 유효 성분의 함량을 한번 보면요. 어, 칼륨, 칼슘, 인, 마그네슘, 철, 나트륨, 아연, 구리, 셀레늄 등의 어, 풍부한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으로는요, 비타민 A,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파이브, 비 식스, 비타민 C, 비타민 K 등이 들어있고요. 또한 어, 글루탐산, 라이신, 루신, 발린, 아르기닌, 아스파르트산 등의 아미노산, 어, 그리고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잎과 줄기도 있지만 뿌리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페타신, 이소페타신과 그 외에 쿠에르세틴, 캠페롤, 사포닌, 탄닌, 타르타르산, 앙겔릭산 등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말씀드린 성분들 중에서 머위 특유의 쓴맛 성분이 예, 곧바로 페타신과 이소페타신이라는 성분입니다. 자, 이 성분이 오늘의 편두통을 잡아주는 주인공격인 성분이 됩니다. 이 성분을 우리나라 대한두통학회지에서 발표된 편두통 예방치료에서의 천연물이라는 논문에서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편두통을 줄일 수 있는 여러 식품 중 머위가 가장 효과가 높다. 아, 그 근거로는요, 머위의 함유 성분 중 강력한 혈관 확장 물질인 페타신과 이소페타신이 많아서 염증 물질인 류코트리엔의 합성을 낮춰서 편두통의 통증을 줄여주기 때문이라고 논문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류코트리엔은 지질신호 전달을 이용해서 면역 반응을 조절하고요, 염증을 유도하기 때문에 염증성 질환에 유용하게 이용되는 염증성 매개 물질을 말합니다. 아, 그리고 미국 두통학회와 미국 신경과학회의 편두통 예방과 치료에 관한 가이드라인에서도요, 편두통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 식품으로 머위를 꼽고 있습니다. 아, 또한 미국과 독일의 공동연구에서 편두통을 앓고 있는 성인을 대상으로 하루에 머위 칠십오 그램을 섭취한 결과 머위를 먹지 않은 그룹보다 편두통 증상이 사십구 퍼센트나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죠. 절반이죠. 줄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 결과에 따라서 미국 두통학회와 미국 신경과학회에서는 편두통 예방 및 치료를 목적으로 할 경우에 하루 머위 오십에서 칠십오 그램을 이 회로 나누어 먹을 것을 권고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아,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사실 작년 봄부터 저는 머위의 두통에 대한 미 논문과 아, 미국의 편두통 치료 및 예방 가이드라인 유효성을 개인적으로 확인해 보기 위해서요, 어, 대한두통학회제 논문과 미독 공공연구 결과를 근거로 어, 주로 진통제나 병원 치료를 받아도 크게 개선되지 않거나 어, 두통을 자주 앓는 분들께 어, 두통에 좋은 식품으로 어, 머위를 한번 추천해 봤습니다. 그런데요, 그 결과 놀랍게도 미국과 독일의 공동연구에서 확인한 사십구 퍼센트를 넘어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죽을 것 같이 극심한 통증이 너무 신기하리만치 싹 사라졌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대폭 통증도, 어, 줄어들고요. 어, 그래서 정말 살만하다고 하면서 머위에 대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한 번의 섭취만으로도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분도 많았고요. 어, 효과의 지속기간도 진통제에 비해서 훨씬 장기간 지속되었다고, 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혹 진통제나 병원 치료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나아지지 않거나 머리나 아픈데 사정상 약국이나 병원에 당장 갈 수 없을 때, 평소 두통을 자주 앓는 분들, 그리고 병원 치료와 함께 먹어도 좋으니 꼭 한번, 어, 머위를 이용해 보세요. 자, 이 머위는 진통제와 다르게 내성이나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물, 그리고 식품, 그리고 약초로서 정말 훌륭한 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영상 시청하시고 잊지 마시고 머위의 두통에 대한 놀라운 효능 주변에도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효과 정말, 아, 좋습니다. 머위는 잎과 줄기는 주로 식재료로, 뿌리는 주로 약재로 이용하는 버릴 것 없는 뭐 식물이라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그죠? 어, 먹는 방법은 뭐 무침이든 볶음, 뭐 초절임, 장아찌, 머위차 등 어떤 방법으로도, 어, 섭취해도 좋습니다. 아, 용량은 최소 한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오 그램, 아, 대략 한 반줌 정도 아마 됩니다. 어, 그래서 통증이 있거나 통증이 발생하려 할 때 드시면, 어, 되는데요. 뭐 다소 많이 드시더라도, 어, 상관없습니다. 어, 근데 머위차는 한 팔에서 십이 그램 정도로도, 어, 충분합니다. 아, 눈으로 혹은 머리에만 넣어 두시지 마시고요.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자, 단 두통의 원인은 대부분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고, 또한 두통이 반복될 경우 만성 두통이거나 이차성 두통일 수도 있기 때문에 두통이 사라졌더라도 반드시 전문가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머위의 놀라운 효능은 너무 많은데 다른 영상에 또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꼭 좋아요, 구독, 알람과 주변 분들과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